추운 겨울 속에서 현실을 마주한 정수근, 이 년 실형 선고. 내야수 서건창이 사 년간의 답답함을 뒤로하고 고향팀 기아 타이거즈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알렸다. 추운 겨울 속에서 현실을 마주한 정수근, 이 년 실형 선고. 전 프로야구 선수 정수근이 혹독한 현실에 직면했다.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 형사 이단독 최영은 판사는 지난 팔 일 특수상해 및 음주운전 혐의로 기소된 정수근에게 징역 이 년을 선고하며 법정 구속했다. 이번 판결로 정수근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대가를 감옥에서 치르게 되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재판부는 피고인의 행위는 매우 위험했고 피해자와의 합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며 사건의 심각성을 강조했다. 또한 재판부는 피고인이 누범 기간 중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인 음주운전 및 폭력 전과를 가졌다는 점을 고려했다. 이러한 경고 신호에도 불구하고 정수근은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고치지 못했고 결국 이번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 정수근의 혐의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경기도 남양주의 한 유흥업소에서 발생한 사건에서 비롯되었다. 그는 술자리 중 지인 A씨의 머리를 병으로 가격한 혐의를 받고 있다. 이 폭행으로 A씨는 부상을 입었으며 사건 후 정수근은 A씨에게 문자로 사과를 시도했으나 합의에는 이르지 못했다. 조사에 따르면 폭행의 동기는 사소한 것이었다. A씨가 정수근의 삼 차 술자리 제안을 거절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정수근의 유일한 범법 행위가 아니었다. 재판 과정에서 추가로 음주운전 혐의가 드러났다. 지난해 구월 정수근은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육사 퍼센트 상태에서 약 오백 미터를 승용차로 운전한 것으로 밝혀졌다. 이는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정수근은 음주운전으로 다섯 차례 적발된 전력이 있으며 벌금, 집행유예, 징역형 등 다양한 처벌을 받아왔다. 정수근은 재판에서 우울증과 불면증 치료를 위해 처방받은 약물의 영향을 받아 판단력이 흐려졌다고 주장하며 선처를 호소했다. 그는 법정에서 모든 잘못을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말했다. 그러나 검찰은 지난달 사일 결심 공판에서 정수근의 반복적인 음주운전 전력과 누범 기간 중 발생한 이번 범죄를 지적하며 징역 삼 년을 구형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인 정수근은 덕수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천구백구십오 년 오비 베어스에서 프로 선수 생활을 시작했다.
빠른 발과 도루 능력으로 유명했던 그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사 년 연속 도루왕에 오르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정수근은 이천삼 년 시즌 종료 후 에프에이 자격을 행사하며 롯데 자이언츠와 사억 육백만 원 규모의 육 년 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나 롯데에서의 시간은 여러 차례의 음주 관련 논란으로 인해 빛이 발했다. 결국 정수근은 이천구 년 구월 또 다른 음주 관련 사건 이후 은퇴를 결심했다. KBO 리그 통산 기록으로는 천오백사십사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팔공, 천사백구십삼 안타, 이십사 홈런, 사백오십 타점, 사백칠십사 도루를 기록했다. 은퇴 후 정수근은 해설위원, 개인 사업, 개인 방송 등 다양한 분야에 도전했으나 그의 음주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다. 맥주병 폭행 사건 발생 한 달 뒤 그는 집에서 아내를 술에 취한 상태로 폭행했다는 논란에 휘말렸다. 보도에 따르면 정수근은 만취 상태에서 골프채로 아내의 이마를 가격한 혐의를 받고 있다. 아내의 신고로 경찰이 출동해 현장에서 정수근을 체포했으나 그는 특수폭행 혐의를 부인했다. 이번 이 년 실형 선고와 법정 구속은 반복적인 범죄의 대가와 개인적 책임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 정수근은 수감 생활을 통해 자신의 선택을 돌아볼 시간이 주어졌고 야구계와 대중은 한때 촉망받던 선수의 몰락을 지켜보며 복잡한 심경을 느끼고 있다. 사 년의 고난 끝에 고향팀과 함께 새 출발을 알린 서건창. 내야수 서건창이 사 년간의 답답함을 뒤로하고 고향팀 기아 타이거즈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알렸다. 일월 구일 아침 기아 타이거즈는 서건창과 일 더하기 일 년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다. 총액 오억 원 규모의 계약으로 계약금 일억 원, 연봉 이억 사천만 원, 성과급 일억 육천만 원이 포함된다. 이천이십오 년에 특정 옵션을 충족할 경우 이천이십육 년 시즌 계약이 자동으로 연장된다. 서건창은 이천팔 년 프로에 데뷔한 이래 십사 시즌 동안 천삼백오십 경기에 출전하며 통산 천사백이십팔 안타, 오백십칠 타점, 팔백오십삼 득점, 이백삼십이 도루, 타율 영 점 이구팔을 기록했다. 지난해 기아 타이거즈에서의 첫 시즌에서 서건창은 구십사 경기에 출전해 육십삼 안타, 사십 득점, 이십육 타점, 타율 영 점 삼일공을 기록했다. 정규 시즌에서의 뛰어난 활약으로 인해 그는 한국 시리즈 로스터에 포함되었고 팀의 통합 우승에 기여했다. 서건창은 이천이십일 시즌 후 처음으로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으나 이 시점은 그의 야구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키움 히어로즈에서 엘지 트윈스로 트레이드된 그는 타격감을 회복하지 못했다.
이천이십일 년 백사십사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오삼으로 키움에서 사 년 연속 삼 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했던 정교한 타격은 사라졌다. 이에 그는 에프에이 신청을 미뤘다. 그러나 이후 몇 년간 서건창은 반등하지 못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십칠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이사를 기록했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마흔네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공공에 그쳤다. 그는 에프에이 신청을 또다시 미루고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엘지의 방출을 요청했다. 지난해 서건창은 고향팀 기아 타이거즈에서 연봉 오천만 원에 뛰었다. 비록 풀타임 주전으로 출전하지는 않았지만 구십사 경기와 이백사십팔 타석에서 타율 영 점 삼일공, 출루율 영 점 사일육, 장타율 영 점 사공사를 기록하며 예전의 감을 되찾았다. 자신감을 회복한 그는 사 년 만에 에프에이 권리를 행사했고 길고도 험난했던 협상 끝에 기아 타이거즈에 잔류하는 데 성공했다. 서건창은 구단을 통해 고향팀에서 다시 뛰게 되어 정말 기쁘다. 베테랑 선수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 구단이 내 가치를 인정해준 만큼 젊은 선수들과 함께 노력해 올 시즌 다시 광주로 우승 트로피를 가져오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기아 관계자는 서건창은 지난 시즌 한국 시리즈 로스터에 포함되어 통합 우승에 기여했다. 올 시즌 다양한 역할에서 활용될 의사를 밝혔기에 에프에이 계약을 결정했다. 서건창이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젊은 선수들을 이끌어줄 것을 기대한다고 전했다. 한편 팔 일 하주석이 한화 이글스와 계약하고 구 일 서건창이 기아 타이거즈와 계약하면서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 남은 선수는 외야수 김성우, 투수 문성현, 이영찬 단 세 명만이 남아있다. 서건창의 에프에이 사가가 마무리되면서 기아 타이거즈와 팬들은 그의 온 오프 필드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경험과 리더십을 겸비한 서건창이 팀의 또 다른 우승을 향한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